FC서울의 오늘 골문 변함없이 유상훈 골키퍼가 나서고 백 쓰리에는 김남춘을 중심으로 김주성과 황현수가, 전북의 골문은 지난 시즌부터 계속해서 선발 출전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는 송범근이, 또 홍정호의 퇴장 공백은 김민혁 선수가 강력한 카리스마를 바탕으로 선수단을 이끌고 있고 김진규 코치가 아직 이제 선수단과 소통을 위해서 합류를 했습니다.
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전설 매치 서울과 전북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전반전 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위치를 잡고 있는 유상훈 골키퍼. 김보경. 자, 왼발로 문제를 강하게 붙입니다. 그대로 슛! 그대로 강력한 슈팅이 됐습니다. 유상훈이 바운드를 잘 맞춰서 걷어냅니다.
지금은 좀 변칙적으로 크로스를 올려주기보다 좋아요.
바이프 터치. 자, 조영우.
잘 돌아섰어요. 연결됐어요.
자, 오른쪽으로 연결됩니다.
한찬희.
한찬희입니다. 자, 한찬희. 중앙으로 아크 쪽으로 갑니다. 자, 조영우. 조영우! 펀칭! 송범근 골키퍼. 김보경. 살짝 뒤에서 붙여줬습니다.
상대 수비 라인이 중앙으로 좀 밀집할 수 있었던 부분, 이런 분이 좀 공격적으로 고립이 많이 돼 있어요.
자, 스루패스 빠져나옵니다.
좋아요. 조영욱 빠졌어요.
조영우!
조영욱.
슈퍼 세이브! 자, 지금 순간적으로 빠져나왔고요. 저 옵사이드 선언이 되지 않았거든요.
순간적으로 아드리아노 선수가 순간적으로 돌아서서 정확히 온사이드 속에서 완전히 빠져나왔네요.
네. 완벽하게 뺐네요. 네. 아, 이 찬스는 너무나 아쉬운 슈팅으로 이어가지는 못했던 상황이고요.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손준호. 한 번 더 문제를 올렸습니다. 헤더! 뜨고 말았습니다. 헤더 슈팅.
결국 조규성의 왼쪽 측면 윙어 카드는 이제 실패라는 것을 빠르게 인정을 하고 첫 번째 교체 카드로 무릴로 선수를 투입을 시켰습니다.
네. 자, 조규성 오늘 퇴장 이후에 한 경기 쉬고 왼쪽 측면 활용이 조금 더 이제 자연스러워지고 있는 전북입니다.
좋아요. 잘 들어왔어요.
김보경. 자, 돌아 들어갑니다.
김보경.
무릴로. 자, 무릴로의 크로스 반대쪽 헤더 골대 슛 골!
무릴로 열렸어요. 무릴로. 이동국!
한교원 선제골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1대 0으로 앞서가기 시작하는 전북입니다. 됐던 무릴로 선수의 자, 여기서 이제 왼발 이동국 선수의 이 상황도 거의 골과 다름없었고요. 흘러나오는 볼을 집중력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잘 확인했었던 한교원 득점입니다.
지금도 순간적으로 측면이 열리다 보니까 중앙 수비 지금 한찬희 선수가 끌려 나왔고 중앙이 열리다 보니까 이동국 선수가 자유롭게 슈팅 이후에 골대에 맞긴 했지만
득점을 할 것이냐 이 부분인데요. 스루패스 조영욱. 자, 왼쪽으로 넘겼습니다. 그리고 왼발로 자, 빠르게 박주영!
좋아요. 박주영 연결. 박주영!
다시 한번 헤더. 자, 이게 라인을 넘어갔을까요?
자, 일단 부심이 그대로 경기를 진행시키면서 박주영 선수가 감각적인 왼발 슈팅이
네. 네. 자, 박주영 선수의 감각적인 왼발 슈팅.
VAR을 통해서 득점으로 인정이 되면서 1대 1로 전반이 마무리가 되는 상황입니다. 골대 맞고 안쪽으로 떨어.
자, 저희가 본 화면에서도 그때 골라인을 넘어간 모습이 나타났고 그대로 이제 박주영 선수의 득점이 인정이 되면서 전반전 1대1로 마무리가 됐네요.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박주영 선수의 교체 이후에 슈팅 발 감각적으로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자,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진영이 바뀌어서 홈팀 서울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원정팀 전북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페널티 안쪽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넘어졌습니다만 휘슬은 울리지 않고 그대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몸싸움 과정 속에서 한교원 선수가 박스 안에서 걸려넣
네, 이승기 골! 어마어마한 원더골이 나오고 있는 이승기의 왼발이 나왔습니다. 자, 거리가 어느 정도 있었고요.
여기서도 순간적으로 가랑이 사이에 빠져나오면서 거리가 있긴 했지만 이 강력한 왼발 슈팅, 유상훈 선수가 다이빙까지 떴지만 골문에 그냥 꽂혀버렸습니다.
네. 네. 기가 막힌 왼발 슈팅을 보여주고 있는 이승기. 이승기 선수도 이번 시즌 안쪽으로 주고 다시 이어받는 과정인데요. 자, 어렵게 볼은 살려내는 서울. 주세종. 전진 패스. 자, 돌아서면서 한 번 더 주고받고 한찬희 왼발 살짝 비껴나갑니다.
좋아요. 한찬희 열렸어요. 한찬희!
한 방에 있는 한찬희. 고광민을 발맞고 자, 중원에서 볼을 빼내면서 오른쪽으로 넘겨주는데요. 한교원.
잘 연결됐어요.
자, 헤더로 떨어뜨렸습니다.
이동국 열렸어요. 이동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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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국! 골! 이동국!
골! 선수 들어가는 이동국. 중앙이 이렇게 빌 수가 있나요? 이동국 선수 침착하게 컨트롤 이후에 반대 골문으로 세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자, 이동국 선수의 강력한 오른발. 자신의 이번 시즌 2호 골을 만들어냈고요. 자, 여기서 뭐 완벽하게 기회를 창출해내면서 마무리까지 짓고 있는 이동국 선수입니다.
이동국 선수에게 이런 찬스가 열리되면 여지 없죠. 이동국 선수도 뭐 좋아요.
네.
지금 고광민 열렸어요.
자, 고광민입니다. 중앙 쪽. 저기서 조금 더 연결이 정확하게 마무리가 좀 돼줘야 될 텐데요. 자, 이번에 빠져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경고가 나오죠. 이거 김보경 선수가 완전히 빠진 상황에서 김남춘 선수가 제어가 안 됐다면
네. 김보경이 자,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무릴로. 자, 무릴로. 중앙으로 주고 받습니다.
맞았어요.
무릴로. 자, 무릴로!
무릴로, 무릴로!
자, 이번에도 발끝에 완벽하게 정확하게 치가 안 돼서 그렇지 주고받는 어떤 상황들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도 순간적으로 짧게 드리블로 치고 들어오면서 이동국 선수가 벽이 딱 대주니까
네. 살짝 뒤로 빼줍니다.
좋아요. 빠졌어요.
다시 터치라인.
한교원 열렸어요. 한교원!
한교원의 스피드. 한교원의 스피드 어느 쪽으로 cutback.
한교원, 한교원! 이동국!
자, 이동국 재놓고 아, 이걸 놓쳤습니다.
이동국!
완벽하게 재고 때렸는데요. 이게 뜨고 맙니다. 이동국. 빠르게 올라옵니다. 전북. 자, 어느 쪽으로? 자, 한교원 쪽으로 갔습니다.
열렸어요. 한교원.
한교원 줄 곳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동국 골!
이동국, 이동국! 골!
<laughs> 이번에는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번에는 넣는지 안 넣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했었던 것만 같았던 한교원, 정확히 성공시켜주고 있는 이동국 선수입니다.
일단 한교원의 침착한 크로스, 이동국의 마무리를 칭찬해주고 싶고, FC 서울로서는 지금 일단 체력적인 어려움이 발걸음이 무겁게 했던 부분, 여기서 한교원의 크로스를 너무 자유롭게 놔뒀고 결국 골은 사람에 의해서 들어갔는데 이동국 선수를 자유롭게 놓다 보니까
자, 중앙에서 다시 끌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힘을 붙이면서 살짝 밀어주고 무릴로, 자, 왼쪽으로 김지수 돌아들었는데 중앙 쪽 그대로 오른발 슛! 살짝 비껴나갑니다. 자유자재로 뭐 하고 싶은 대로 플레이를 다 펼치고 있는 전북 선수들입니다. 또 한 번의 한교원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이동국 선수입니다. 자, 이동국 선수가 227골째를 기록하면서 일단 물러났고요. 그리고
2대1로 달아나는 골을 만들어냈던 이승기 선수도
네, 4대1의 스코어, 뒤져있는 전북의 서울의 코너킥. 자, 높은 궤도로 반대쪽 넘겨졌습니다. 가슴 좀 떨어져 슛!
좋아요. 박주영!
그대로 통과해버렸습니다. 자, 볼 아직 살아있는데요. 자, 선수들이 좀 충돌이 있습니다. 다시. 자, 일단 그 중원의 힘은 뭐 대단한 건 이미 다 검증이 된 거니까요.
신형민 선수 좋아요. 잘 들어왔어요.
자, 벨트비크!
벨트비크!
뜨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교체 투입된 쿠니모토의 왼발 발끝에서 그도 그냥 바로 지체하지 않고 논스톱 슈팅까지.
네.
아, 이게 또 골대를 살짝 스치면서 벗어났습니다.
여기서 하프발리 벨트비크. 골대를 살짝 맞았나요?
워낙 강력한 슈팅이.
전북의 프리킥. 어느 선수가 마무리 지을죠? 김보경! 김보경의 올 시즌 공격 포인트는 <laughs> 쉽게 나오질 않습니다. 상당히 좀 우리 사회적으로도 상당히 좀 메시지를 던져줬는데 또 오늘 경기를 통해서는 무릎 꿇기 celebration, 또 인종차별에 대한 또 어떤 메시지를 또 한번 전해주고 있는 이동국 선수의 의미 있는 세리머니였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4대1로.